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중은행에서 대출 업무와 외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은행원 유튜버 우빈아빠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자영업자분들을 위해 코로나 특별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 차 코로나 대출을 받고 폐업하면 어떻게 되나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이 코로나 소상공인 특별방송을 진행한 지 거의 일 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구독자분들은 오늘 말씀드릴 주제가 제가 예전에 한번 다뤘던 주제라는 걸 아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으시다가 어쩔 수 없이 결국 폐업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남아있는 대출금을 갚을 여력이 없기 때문에 폐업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다는 뉴스가 한창 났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이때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이때 영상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사업자 대출은 기본적으로 폐업하면 한 번에 갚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 사업자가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대출이기 때문에 폐업할 경우에 한 번에 갚아야 되는 건 맞는데, 일 차 코로나 대출처럼 지역 신용보증재단 보증서를 발급받아서 받으신 대출의 경우 연체 없이 성실하게 상환하시면 원래 약정했던 대출 기간만큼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남아있는 대출금 때문에 폐업하지도 못하는 거지 같은 상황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라는 게 이날 영상의 한 줄 요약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올렸던 시점이 작년 유월이었고 많은 분들이 고맙다, 다행이다 라는 댓글을 주셨었는데요. 그런데 이 영상을 올리고 난 이후에 일 차 코로나 대출은 대충 정리가 됐었고요. 바로 이 차 코로나 대출이 시작이 되었었죠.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제 영상 보시고 이 차 코로나 대출을 이미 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차 코로나 대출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역신용보증재단 보증서로 대출을 받으신 게 아니고 신용보증기금이라는 별개의 기관 보증서를 가지고 대출을 받으신 거예요. 신용보증재단과 신용보증기금은 별개의 기관입니다. 전혀 다른 기관이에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고요. 지금 와서 신용보증재단과 신용보증기금이 다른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장례식장에서 밤새 울고 아침에 누구 죽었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랑 똑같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폐업해도 연체만 없으면 상환만 잘하면 그냥 쓰셔도 된다고 했던 대출은 지역신용보증재단 대출이고요. 신용보증기금은 그런데 좀 달라요. 신용보증기금은 폐업하면 한 번에 상환해야 됩니다. 상환 못하면 신용불량자 등재 되겠죠. 아무리 연체 없이 상환한다 하더라도 신용보증기금 보증서는 일단 폐업하면 한 번에 상환해야 됩니다. 주변 사람들한테 빌려서 갚든지 아니면 가계대출, 개인대출로 바꿔서 이 대출을 없애든지 엎어버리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올렸던 사업자 대출 받고 폐업하면 어떻게 되나 지난 유월에 올린 영상에 어떤 분이 댓글을 주셨어요. 잘못된 방송 내용이 일부 있습니다. 폐업하면 보증서 발급기관 및 은행에 통보되어 약관에 의거하여 원금 회수 절차에 들어갑니다.
유튜버님 다시 한번 내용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라고 댓글이 달렸습니다. 아마 이분은 이 차 코로나 대출을 받으셨다가 폐업을 결심하면서 신용보증기금에 상담을 받으셨던 분이거나 아니면 신용보증기금에 재직 중인 직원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답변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영상을 올렸던 시기에는 대부분 일 차 코로나 대출, 즉 지역신용보증재단 보증서로 취급을 했습니다. 신보중앙회에 문의하여 폐업 시에도 연체가 없을 경우엔 대출을 유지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다만 이 차 코로나 대출 보증기관인 신용보증기금은 폐업 시 전액 상환이 맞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원금 및 이자 유예를 진행하는 상황에서 폐업으로 인한 즉시 상환 및 가계대출로의 전환이 쉽지 않은 점을 고려하여 내부 논의 중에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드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래도 상당히 신경 쓰셨을 내용이실 거예요. 특히 이 차 코로나 대출 받으신 분들은 일단 신용보증기금이 기본적으로 일시 상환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걱정하셨을 것 같은데, 며칠 전에 드디어 신용보증기금 대출에 대해서도 금융위원회의 정확한 지침이 내려왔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보시는 자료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일에 발표됐던 금융위원회 자료고요. 두 번째 내용, 이천이십일 년 금융위원회 업무계획 중 정책 글로벌 금융분과 소관 과제에 보면 코로나 대출 관련해서 폐업 후에도 당초 대출 만기까지 일시상환 부담이 유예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갈 예정입니다. 라고 언급이 되어 있고요. 상세 내용 참고 일 번을 참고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참고 일을 살펴보면 연체 없는 폐업 소상공인 여신 유지 방안이라고 되어 있고요. 보증부 대출의 경우 소상공인이 원리금을 정상 상환 중이라도 폐업 시 대출을 일시에 회수하는 사례 발생, 소상공인이 대출 일시 상환에 대한 부담으로 폐업을 적시에 하지 못해 어려움이 가중되는 결과가 초래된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 현재 신보는 소상공인이 폐업 시 가압류 등 부실 처리 절차를 진행하고 은행은 신보의 가압류 신청이 있을 경우 대출을 일시에 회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얘기하는 신보는 신용보증재단, 지역신용보증재단을 말하는 게 아니고 신용보증기금을 말하는 거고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하고 똑같죠. 원래는 신용보증기금 대출은 폐업하시면 한 번에 상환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 변경된 내용을 살펴보면 개선 방안으로서 신보의 보증을 통해 대출을 받은 소상공인이 원리금을 정상적으로 상환 중이라면 당분간은 폐업하더라도 대출을 일시 상환할 필요가 없도록 개선하여 코로나로 인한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완화할 예정입니다. 신보는 원리금 연체 없는 폐업 소상공인에 대해 한시적으로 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부터 구월 삼십일이죠. 이따 얘기할게요. 부실 처리를 유보하고 은행은 해당 폐업 소상공인에 대해 만기까지 대출을 유지토록 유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한시적이라는 표현이 있죠. 계속 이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 금년 구월 삼십일까지 폐업할 경우 일시상환을 유보한다는 건데, 이건 제가 볼 땐 앞으로 코로나십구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연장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동안 있었던 코로나 금융정책을 볼 때 연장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기본적으로 신용보증기금은 폐업하면 일시 상환하는 게 맞습니다. 나중에는 언젠가 이렇게 환원이 될 거고요. 그렇다고 언제 환원될지 모르는데 앞으로는 당분간 쭉 유보될 계획입니다. 이렇게 발표를 내긴 어렵죠. 연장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 부분은 추후에 변경된 내용이 생기면 다시 이 주제에 대해서 영상을 제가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용을 한 줄 정리를 한다고 하면 일 차 코로나 대출을 받으셨던, 이 차 코로나 대출을 받으셨던 신용보증기금이나 신용보증재단 보증서를 가지고 대출을 받으신 소상공인 분들께서는 최대한 이 자금을 가지고 이 코로나 위기를 잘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잘 극복하셔서 폐업하시지 말고요. 코로나십구가 오기 전의 상황으로 잘 돌아가면 됩니다. 잘 돌아가면 되는데, 어, 잘 돌아가기 전에 어쩔 수 없이 폐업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힘드시겠지만 최대한 연체 없이 이자 체납 없이 잘 상환하시기 바랍니다. 잘 상환하시면 남은 대출금을 전액 상환해야 되는 경우는 사실 없고요. 다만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잘 상환하실 경우 유보할 수 있다는 거지, 상습적으로 연체 징후가 발생이 되면 해당 금융기관에서는 해당 여신을 상환토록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명심하셔야 돼요. 자, 오늘 전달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설날 연휴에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방구석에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거나 조금은 안심되는 내용이실 것 같아서 어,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고도 뿌듯한데 여러분들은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또 좋은 영상으로 힘을 얻어서 열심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설날 연휴를 맞이해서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던 제 한복을 오랜만에 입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지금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남의 옷 입은 것 같고 아주 좋습니다. 명절 때 엄마 집에 갈 때도 한복 한 번도 진짜 안 입었는데 유튜브 한다고 한복 꺼내 입은 거 엄마가 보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자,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요. 올해는 작년보다 더 나은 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